자, 안녕하세요. 카름입니다. 어제 이어서 이제 삼국지 전략판에 대한 공략을 좀 알려드릴 건데, 어제는 이제 기본적인 정보들을 알려드렸으니까 이제는 무과금 분들이 당장 시작했을 때 어떤 조합을 써야 되는지 조금 알려드릴 생각이에요. 일단 무과금이라고 하시면 처음에 절대 5성이 없습니다. 5성이 없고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얻을 수 있는 5성은 이틀째 해주는 방덕이에요. 방덕을 제일 먼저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견의를 얻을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견의는 탐방에 쓰이기 때문에 좀 갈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조합은 4성 장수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과금은 했어요. 그래가지고 5성을 쓰고 있지만 무과금분들, 완전 무과금분들은 초반부터 5성을 쓰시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4성을 조합을 하셔야 되는데, 어떤 4성이 좋냐, 어떤 게 좋냐라고 하시면은 기본적으로는 병종에 따라야 돼요. 예를 들어서 좀 4성 중에서 인기가 있는 캐릭터가 이 곽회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곽회 같은 경우에는 방패병 S가 붙어있고 창병 A가 붙어있습니다. 그래서 SSS의 3명 병종을 맞춰 가시는 게 제일 좋은 거고, 그게 안 되면 이 A라도 챙겨가지고 맞춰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곽회를 쓰시겠다, 내가 이제 곽회를 쓸 거다 라고 하시면은 이 곽회 캐릭터 이 방패병을 맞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4성을 가실 때는 SSS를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 4성 자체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 당연하겠죠. 어떤 게임이든 5성이 있으면, 그러니까 나보다 높은 등급이 있으면 그 아래 등급은 효율로 가야지 이 캐릭터가 뭐 다 씹어먹고 그럴 수는 없는 거예요. 곽회를 찍을 건데, 이 곽회라는 캐릭터는요, 기본적으로 무력이나 통솔을 찍는 편입니다. 무력이나 통솔을 찍는 편이고, 배분을 보면 통솔, 지력 이 두 가지가 높다고 딱 보시면 돼요. 아까 공략에도 봤듯이 대부분의 유저들이 곽회 같은 경우에는 무력과 통솔 쪽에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 대항의 장벽을 좀 활용을 해서 어그로를 끄는 반격을 주거나 아니면은 아예 지력을 높여가지고 이 대항의 장벽도 쓰면서 힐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캐릭터로 주장을 맡겨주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전술의 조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맞추셔야 될 거는 일단은 방패병, 이런 병종을 가장 먼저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 이제 들어오는 게 이 전법인데요. 전법을 맞추시는 게 제일 어려우실 거예요. 다들. 전법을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혹은 어떻게 맞춰가야 되는지 전혀 이해가 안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일단 무과금 초반에는요, B스킬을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왜 B스킬을 쓰냐고 하냐, 이 전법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런 S등급 전법은요 하나씩이에요. 그리고 A등급은 어떤 건 두 개도 있지만 대부분 하나씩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전법을 하나 넣어주려고 해도 어떻게든 넣어봐야 한 개밖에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B로 내려가 봅시다. B로 내려가면 휘두르기 하나에 3개 있어요. 자, 간격 하나에 3개 있고요. 분발 하나에 3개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B등급은 하나를 쓰면은 3개씩 이렇게 들어와요. 물론 이제 모두 다 3개는 아니에요. 하지만 대체적으로 많이 준다, 여러 개를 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B등급을 쓰라고 하는 게 그거예요. 초반에는 제가 5만 동전으로 뽑기를 하라고 했지만 그 영상에서도 보면은 3성, 2성 이렇게밖에 잘 안 나온단 말이에요. 4성이라는 장수 자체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됩니다. 모두가 다 5성을 쓰고 싶어 하는데 나는 뽑기를 했는데 5성이 좀 어떻게 잘 나왔다, 얘 쓰면 안 되냐, 혹은 방덕 나왔는데 방덕 쓰면 안 되냐. 이 게임은요, 일단 전법을 많이 가진 캐릭터가 더 세요. 그래서 4성 올각성 캐릭터가 5성 노각성보다는 셉니다. 스탯의 차이를 넘어서서 이미 전법에서 많이 차이가 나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생각을 해보세요. 이 캐릭터의 전법은 3개면은 3개를 쓸 수 있고 2개면 2개를 쓸 수밖에 없어요. 자, 그때 이 데미지를 생각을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휘두르기예요. 휘두르기 같은 경우에는 1레벨 때는 62.5%에서 69.4%의 데미지를 줍니다. 자, 이런 스킬이 2개 있어요. 자, 2개의 액티브형 공격형 스킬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내가 평타 한 대를 때렸어. 일반 공격을 한 대를 때렸어요. 100의 데미지를 가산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100의 데미지가 들어와요. 근데 전법이 2개가 더 있는 애는 100의 데미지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60% 이 데미지를 추가로 줍니다. 그리고 2개가 다 터져요. 발동률이 있으니까 2개가 다 터지면은 60, 60이 추가됩니다. 그러면 이미 공격력 100보다 120의 데미지가 추가돼서 들어오는 거예요. 이 차이를 아셔야지 이제 4성 덱을 왜 짜라고 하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노각성인데도 추다 센 애들이 있어요. 조운이라던가 하우돈이라던가 장비라던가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그런 애들이 나왔다 그러면은 당연히 그런 애들을 쓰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정말 대부분의 캐릭터들은 각성 4성보다 약합니다. 그래서 먼저 각성 4성을 맞추시고 그 다음에 그 기반으로 해서 자산을 늘려가지고 뽑기를 추가로 하시는 거예요. 초반에 7성지 이렇게 공략을 하는 거, 혹은 5성지 공략을 하는 거, 이런 공략을 할 수 있어야지 결국에 내가 추가로 그 말을 벌 수 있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꼭 4성부터 차분히 스펙업을 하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과연 그러면은 어떤 덱들이 있느냐 하는 게 이제 여러분들의 궁금점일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이 S급이라고 보시면은 대부분 좋은 겁니다. 이거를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느냐, 이 도감에 가보시면 있는데요. 자, 여기서 선별, 양장, 4성이에요. 4성. 이 4성 캐릭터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4성 캐릭터들만 나오잖아요. 궁병을 눌러볼게요. 자, 지금 미모집 된 애들도 있고 모집 완료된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애들까지 한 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상태에서 어떤 식으로 보시면 되느냐, 내가 가지고 있는 S급 이거를 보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조금 문제가 생겨요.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길 게 뭐냐면은 내가 이 조합을 짜고 있어요. 조합을 짜고 있는데 한당을 예로 들어볼게요. 한당 같은 경우에는 오나라입니다. 오나라 S급 궁병을 가지고 있어요. 주준이라는 애를 볼게요. 군주형이고, 이러면은 이제 나중에 이 캐릭터들을 끝까지 쓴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뭐 5성 덱을 짜고 있지만 2군으로 원래 썼던 4성 덱을 그대로 쓴다고 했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은 1차적으로 군성에서 찍을 수 있는 협력, 그러니까 내 출전 장수가 모두 다 촉나라일 경우 진영 속성 버프가 있는데 이 10%의 버프를 받을 수가 없어요. 가급적이면은 덱을 맞춰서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촉나라 장수들이면은 촉나라 장수, 오나라 장수들이면 오나라 장수, 이런 식으로 맞춰서 가시면 제일 좋고, 이 맞춰서 가실 때 제가 아까 보여드렸지만 여기서 똑같이 오나라만 이렇게 떼시면 돼요. 그러면은 느낌이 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S급이 3개인데 오나라가 딱 3명이에요. 조합은 이렇게 짜시면 됩니다. 이렇게 짜시는 거예요. 오나라가 아닌 다른 거에서 다른 병종을 볼게요. 만약에 방금은 궁병이었으니까 이번에는 창병으로 볼게요. 창병으로 보면은 창병도 5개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군으로 보면은 군에 이렇게 4명이 있어요. 이 4명 중에서 3명을 골라서 쓰시면 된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고르는지도 알겠어. 좋네.
이렇게 쉽게 조합을 맞출 수 있게 됐어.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주장과 부장이에요. 이 게임은 주장이 병사가 0이 되면은 다 털립니다. 아니 그러면은 주장을 가장 센 애 놔야 되는데 센 애가 누굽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아까 곽해를 설명을 드렸죠. 곽해 같은 경우에는 받는 피해 감소가 붙습니다. 받는 피해 감소가 붙고, 자, 조창 같은 경우에는 공격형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문빙 같은 경우에는 공격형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떤 식으로 주장을 잡아야 되느냐. 속성에 가보면요, 이 친구의 무력과 지력, 속도, 통솔, 정치, 매력 이런 식으로 나누는데요. 기본적으로 보셨을 때 이 통솔이 제일 높은 친구 바로 곽해죠. 이 친구가 주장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까 무력이 높았던 조창과 문빙 이 두 친구가 부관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짜시면 돼요. 오, 되게 쉽다. 오, 좋네. 그러면은 자, 부장과 주장까지 전부 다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되는 건 뭐냐? 다시 아까로 돌아와요. 아, 그래. 이제 조합도 다 짰어요. 병정도 맞췄습니다. 주장과 부장까지 맞췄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실질적으로 어떤 전법을 쓰는지가 제일 중요해요. 결국에는 전법을 잘 맞춰야 된다는 거잖아요. 필요한 전술을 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얘한테 뭐랑 뭐 넣으세요 하면은 딱 그냥 그것만 넣으면 되겠지 하는 경우가 많은데, 실질적으로 얘한테 어떤 스킬이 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상서대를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진영 매칭해 보면요, 아까 제가 말했던 곽해, 조창, 문빙 이 조합이 나옵니다. 주장, 부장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나눠져 있죠. 이 친구들을 교체할 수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냥 얘네 맞춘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런 식으로 맞춰가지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방패, 창병, 그리고 궁병 이 세트를 잘 맞춰주시고요. 기병은 아마 맞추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기병 같은 경우에는 오성장수로 좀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방덕 캐릭터 자체부터가 들어오자마자 S일 거예요. 자, 보시면은 곽해한테 고성사수, 강자의 바람, 자가치유, 삼진영, 정화 막 이런 식으로 달리는데 이 스킬 자체들이 다 A급 전술입니다. A급 전법이. 그래서 신배 막 이런 가성장수들을 요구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아까 얘기했듯이 B급 전법을 좀 써주셔야 돼요. 근데 이 B급 전법을 사용을 하지 않는 이 전법 특성을 알려주면은 좀 어렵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B급 전법에서 올라오시면은 이런 걸 맞추시면 된다는 거예요. 고성사수, 장자의 바람, 자가치유 이런 거를 얘네한테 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많은 분들이 쓰시는 순서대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데이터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걸 이제 평균값을 냈을 때 고성사수를 제일 많이 썼다. 상위 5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강공을 많이 썼다. 그래서 상위 이렇게 5개, 상위 이렇게 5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 나오지 않는 B급, 이 B급은 어떻게 맞출까? 이게 제일 고민이실 거예요. 처음에는 B급을 맞춰야 되니까. 자, 그럴 때 이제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요. B급은 기본적으로 6개의 스킬밖에 쓰지 않습니다. 6개가 뭐냐? 먼저 도겸입니다. 도겸 같은 경우에는 구원이라는 스킬을 사용을 하는데 발동률 40%에 총 3개를 지급해주고요. 이 3개를 지급해주고 단일 아군 대상으로 구급 상태를 획득해서 피해를 입을 때마다 50%의 확률로 일정 병력을 회복해줍니다. 이 일정 병력 회복이 1레벨 때는 37.5%밖에 안 하지만 10레벨이 되면은 75%까지 증가를 하고 지력에 영향을 줘요. 그래서 아까 곽해 같은 경우에 제가 지력을 좀 찍으라고 했던 이유가 이런 겁니다. 이제 주장으로 쓰시되 회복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까 고성사수가 찍혀 있는 거 보셨죠? 똑같은 회복 스킬인데 이런 회복 스킬을 영향을 받으려면 지력의 영향을 좀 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력을 올려주셔가지고 곽해는 지력으로 쓰셔도 충분히 좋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도겸은 무조건적으로 하나쯤은 해주셔야지 이제 세 개의 병과를 다 돌리실 때 하나씩은 조금 들어갈 거예요. 자, 다음은 이 손건인데요. 손건 같은 경우에는 화공이라는 걸 가르쳐 줍니다. 손건의 화공은 책략 공격이고, 책략 공격이라는 말은 지능형 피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력을 올려주시면은 피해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150%의 피해 공격을 추가로 입힐 수 있어요. 그럼 아까 구원이라는 스킬을 곽해한테 주라고 했었어요. 그러면은 곽해가 구원과 추가로 뭔가 하나를 더 가져가야겠죠. 각성을 하면 그 스킬로 화공을 좀 추천드리는 바예요. 보통 이제 지력형을 찍는 가성이라고 하면 화공의 구원 이런 식으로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력형은 구원이랑 화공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럼 무력형은 어떻게 될까요? 무력형이 두 명이나 껴있었죠. 무력형 캐릭터를 키우기 위해서는 조유라는 친구가 필요합니다. 휘두르기가 기본적으로 옵션이 굉장히 좋아요. 125%의 무기공격, 그러니까 무력치예요. 무력치를 올려주는 무기공격 125%로 3명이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휘두르기는 정말 많이 쓰실 거예요. 대부분 무력이 들어가는 캐릭터라고 하면은 이 휘두르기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발동률이 50%라 생각보다 높은 발동률을 보입니다. 더 초반 캐릭터들 키우실 때 제일 중요한 B급 전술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름도 조금 생소한 이 송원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요. 이 송원이라는 캐릭터는 한 턴을 준비하고 적군 다수, 그러니까 두 명에게 무기 공격을 가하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도 아까 휘두르기랑 마찬가지로 좀 쓰기 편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다수한테 공격을 하는 거기 때문에 10레벨까지 찍었을 때 155%라는 높은 공격력으로 다수를 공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것도 똑같이 3개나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휘두르기랑 억압은 무력한테 줬어요. 무력한테 줬으니까 다음은 이 하우은이라는 친구를 알아볼 거예요. 여기서 이제 하우은은 적군 전체를 도발하여 자신을 공격하도록 유발하는 도발 스킬을 갖고 있는데요. 이 발동률이 10레벨의 경우에는 60%까지 올라갑니다. 이 도발만 걸려 있어서 공격력에는 의미가 없는 거 아니냐. 하지만 통솔, 즉 방어력이 높은 무장들한테는 도발 자체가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될 수 있어요. 방어력이 높은 상대가 탱킹을 해주고 딜 공격을 하는 애들이 이제 휘두르기나 억압으로 공격을 해준다. 가장 기본적인 설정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적군 전체를 도발하는 이 하우은의 스킬, 이것도 생각을 해보시면서 통솔형 캐릭터들한테 주시면 좋습니다. 이것도 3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이 다 3개씩 들어갈 거예요. 이게 왜 3개씩 들어가냐? 우리가 덱을 3개씩 짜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기병을 제외한 창병, 궁병, 그 다음에 방패병. 이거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캐릭터가 이제 이 정원인데요. 이 정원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하는 거냐면요. 치명타 발동률을 증가시켜주는 거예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치명타 확률을 증가시켜준다는 건 그 자체만으로 되게 유리하게 들어갈 수 있죠. 근데 이 치명타가 마법에는, 그러니까 전술, 지력형 책략 공격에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발동 시 무기 피해가 100% 증가하는 거예요. 이 캐릭터 자체도 지력형한테는 쓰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무력형 장수한테 쓰시는 거고요. 발동률 45%로 15%를 증가시켜줘요. 이제 휘두르기나 억압 같은 경우에는 3개씩밖에 못 쓰니까 3명한테 주게 되면은 겹쳐가지고 나머지 이제 애들이 못 쓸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쓰기 좀 편한 그런 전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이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B급 전술들이 있는데 반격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뭐 적당히 쓰시면 되세요. 기본적으로는 제가 알려드린 그 스킬들부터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런 뭐 반격 같은 거는 반격도 좋을 것 같은데 도발을 하고 반격을 하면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추가적으로 부여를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먼저 말씀드린 도겸, 손건, 조유, 송원, 하우은, 정원 이렇게 6명의 캐릭터 우선적으로 전법 전승을 시켜가지고 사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이 제가 말씀드린 캐릭터들 있잖아요. 뭐 아까 곽해, 문빙, 조창 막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요, 이 사성 장수들을 진급시켜주는 게 제일 중요한. 문빙 같은 경우에도 4번 진급을 할 수 있죠. 그러면 이게 무력치가 40이란 말이에요. 이 무력치가 40이 증가한다면 150이 넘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제 조운이 지금 246인데 얘는 이제 레벨이 40이 높잖아요. 이게 40이 올라간 거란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200입니다. 문빙이 지금 여기서 40을 올리게 되면은 150이 넘게 올라가는 거고, 거기서 40렙을 더 찍으면은 아까 그 조운과 비슷한 무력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성장수를 극한까지 올리게 되면은 5성 노각성보다는 센 겁니다. 그래서 센 거예요. 네, 사성 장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초반에 키우기 좋은 사성 장수들이고요. 이 장수들을 한 20렙 정도 이렇게 키워주시면은 5급지까지 정벌이 가능하실 겁니다. 아마 운만 좋으시다면 제 동전 5만으로 이제 시작을 하셨을 때 대부분의 전술은 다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사성은 추가적으로 뽑기를 하다 보시면은 충분히 모이실 겁니다. 그렇게 충분히 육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먼저 여러분들이 재밌게 하시기 위해서라도 4성을 꼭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5성을 고집하시다가는 하다가 지치실 거예요. 굉장히 약해지시거든요. 이게 초반에는 그냥 깡스탯으로 밀어버린다는 느낌이 있는데 5급지부터는 그 손해율이 굉장히 커져요. 그래서 꼭 4성으로 먼저 시작을 하셔가지고 5성으로 빌드업 하시는 무과금러들 되시길 바라고요. 핵과금러들은 의미 없습니다. 그냥 뭐 전술을 어떻게 짜는지, 병종은 어떻게 맞추는지 정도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